저희가 네, 원래는 계획이 이제 각 교회 다니면서 그 교회 목사님 설교 들으라고 왔는데 반대로 됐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까 뭐 말씀하셨듯이 말씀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 네, 왜 하필 네, 이 자리에 또 저를 서게 하셨는지 잘 모르겠으나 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목 예수님의 다섯 가지의 명령입니다. 네, 네. 어, 예수님의 오 대 명령입니다. 한번 같이 해볼까요? 시작.
예수님의 오대 명령.
네, 오 대 명령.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볼 텐데요. 어, 먼저 성도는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으로 네, 시작하려고 합니다. 성도를 누구라고 부를까요? 네, 누가 성도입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네, 일 절 이 절 말씀인데요. 준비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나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게 된 사람 네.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음. 아멘. 네, 저는 쉬운 성경으로 <laughs> 말씀을 보고 있기 때문에 네, 네. 버전이 조금 다릅니다. 질문하겠습니다. 본문을 보시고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바울과 소스데네는 어디에 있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까? 전사님 잘 보여주셔야 됩니다. 네, 어디에 있습니까? 아, 네, 맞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있는, 또 질문합니다. 바울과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누구와 누구에게 편지를 씁니까? 있는 누구와?
성도들에게.
네, 하나님의 교회와. 그대로 읽으시면 됩니다. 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게 된 누구한테? 사람들에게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네, 성도는 누구입니까? 라고 했을 때, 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게 된 사람들이라고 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게 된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 뭐가 될까요? 네, 맞습니다. 교회. 네, 교회. 몇 명? 두 명 이상 모이면 교회가 됩니다. 네, 예배당이 교회가 아니고 네, 우리가 믿는 사람이 두 명 이상 모이면 네, 교회가 됩니다. 저희 오늘 한 명 빼고 전 교인이 출동한 겁니다.
네. 뭐, 네. 아까 장로님이 기도 중에 적은 교회라 하는데 저희한테는 중요한 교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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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큰 교회니까요. 네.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네, 쉽게 정리해드리면 이 성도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이야기하죠. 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두 명 이상 모이면 교회다라는 걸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즉, 성도들은 교회다. 네. 그렇다면 성도와 교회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들은 이 무엇을 위해 이 교회에 나와서 네, 이곳에 존재하고 있습니까? 이 열린문 교회, 더 열린문 교회라는 이름으로 함께 모이고 있습니까? 네. 평생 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어, 하면서 이 간단한 질문에 대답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이 성도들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 네. 도대체 이 성도들이 모인 교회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네. 무엇을 해야 됩니까? 바로 예수님의 명령을 실천하는 교회, 실천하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네. 그렇다면 예수님의 명령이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알아야 됩니다. 네. 이게 뭐, 몇 가지가 된다고요? 다섯 가지 대표적인 거. 네. 딱 얘기하면 누가 뭐라 해도 네, 저는 예수님의 이걸 믿습니다라고 다섯 가지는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인데 이런 식으로 정리를 뭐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네, 하셔야 됩니다. 네, 이게 교회의 다섯 가지이기도 하고 성도의 다섯 가지이기도 합니다. 네, 첫 번째, 가장 대표적인 예수님의 명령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오늘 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이었습니다. 네, 요거를 세 글자로 줄여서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대계명이라고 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대계명. 네, 자, 요 구절 보시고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대계명에 나오는 예수님의 두 가지 명령. 첫 번째 뭡니까?
하나님 사랑.
정답입니다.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명령하고 계신 거예요. 두 번째 명령 뭡니까? 네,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예수님의 두 번째 명령입니다. 네, 요게 대계명. 네, 이 두 가지는 이제 이 두 가지가 이제 대계명이고요. 그 다음에 어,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표적인 계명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나오는 말씀. 네, 어, 마지막 구절이기도 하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예수님이 하늘 승천하시기 직전에 네, 거기 모인 사람들에게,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죠. 보여주시면 또 질문하겠습니다. 네, 요 세 부로 나눌 수 있거든요. 네, 첫 번째 예수님의 명령 뭐겠습니까? 맞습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라 라는 것이죠. 네, 그 다음 두 번째는 뭘까요?
어, 여기 없습니다. 넘겨주세요. 네. 네, 제자를 삼고 뭐, 뭐예요? 네, 네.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 세례를 줘라, 네, 침례를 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그게 예수님의 네, 두 번째. 또 세 번째는 뭡니까? 네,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지키도록 가르쳐라 라는 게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이게 이 세 가지 뭐라 하냐면 지상명령이라고 합니다. 네. 앞에는 대계명, 이거는 지상명령. 그래서 두 개, 세 개 해서 총 다섯 개입니다. 네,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그래서 대계명은 몇 개, 몇 가지라고요? 네, 두 가지. 감사합니다. 지상명령은 몇 가지입니까? 세 가지. 네, 대계명의 첫 번째 뭐였습니까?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잘 따라와 주시군요. 두 번째, 이웃을 사랑하라. 네. 세 번째, 제자 삼으라. 네. 네 번째, 네. 그 다음 다섯 번째, 네. 지키도록 가르쳐라. 네. 모든 것을 지키도록 가르쳐라. 입니다. 자, 그럼 요거를 네, 우리가 짧게 짧게 구체적으로 볼 텐데요. 네. 첫 번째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라. 입니다. 이 하나님을 사랑하라라는 것을 줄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대표적인 행위가 뭘까요? 두 글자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이 없으면 못 맞춥니다. 네. 뭘까요? 네, 예배 맞습니다. 예배. 네, 하나님을 사랑하는 걸 대, 대표적인 것이 예배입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오시는 것, 네, 뭐 하기 위해서 나오는 겁니까? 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나 귀하고 감사해서 약속된 시간에, 정해진 시간에 함께 모여서 함께 나의 신앙을 하나님께 올려드린다. 네, 감사와 영광 올려드린다 하는 표현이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예배 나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표현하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자리에 네, 있는 가장 큰 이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예배를 드리고 수많은 예배를 드리고 또 수많은 기도를 하죠. 네, 그 이유들의 가장 첫 번째 우선순위가 돼야 되는 것이 뭐라고요? 네, 맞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입니다. 네, 그겁니다. 그게 먼저가 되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네, 하나님을 네, 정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두 글자로 예배.
예배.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두 번째 명령 뭐가 될까요? 이웃을 사랑하라. 요것을 두, 두 글자로 네, 표현하면 뭐로, 무슨 말이 좋을까요? 이웃을 사랑하는 거. 이웃을 사랑한다. 네, 뭐가 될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걸까요?
어, 맞습니다. 섬김, 비슷한 거, 봉사, 헌신, 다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요것을 네, 정리해서 얘기, 말씀을 드리면 사역 되겠습니다. 사역. 네, 사역. 네, 일한다잖아요. 섬긴다. 네, 섬, 다른 사람을 봉사하고 섬기는 것을 사역. 이것을, 이것이 뭐라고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것. 근데 우리가 실수하는 것이죠. 가끔 목회자들을 사역자라고 부릅니다. 네, 맞죠? 네, 잘못된 표현이죠. 목, 목회자들은 그냥 목회자라고 부르시면 되고, 사역자는 뭐 하는 사람들이다? 봉사하는 사람들이다. 네, 네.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이웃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봉사하고 있습니까? 헌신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다 뭡니까? 사역자입니다. 네. 용어를 그렇게 정확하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수님의 세 번째 명령 더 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세 번째 명령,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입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는 것, 다르게 표현하면 뭐가 좋을까요? 네. 모든 민족 제자 삼는 것, 여러분 제일 쉽게 잘 알 수 있는 겁니다. 네, 전도, 선교, 네, 복음 전파가 되겠습니다. 네, 이것을 두 글자로 뭐라 하면 사명이라고 합니다. 다 아시는 단어들이죠? 사명. 우리가 잘 아는 복음성가 중에 제목이 사명인 곡이 있습니다. 맞죠? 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네, 알겠습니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괜찮소라고 하는 그 찬양이지 않습니까? 그 사명, 그 사명의 뜻이 뭐라고요? 복음 전파, 전도입니다. 네, 그 곡의, 그 곡의 핵심이 복음 전파를 위해서 나는, 네, 나는 복음을 전하는데, 근데 주님이 혼자 가신 그 길을 나도 따라가겠다. 뭐 험한 산도 바다 끝이라도 네, 저 죽어가는 이들을 위해서 나는 복음 전파를 하겠다. 네, 그 사명, 네, 전도는 사명이다 라는 메시지입니다. 네. 누구는 하고 누구는 하지 않고가 아닙니다. 네, 예수님의 제자들은 누구나 해야 됩니다. 잘하는 사람이 하고 잘 못하는 사람은 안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아니고요. 네, 목회자들은 뭐 잘 아니까 하고, 뭐 처 교회에 얼마 나오지 않으신 분들은 못하니까 뭐 못하고 이런 게 아닙니다. 이것은 뭡니까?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당연히 해야 되는 겁니다. 나이가 적고 많음의 문제도 아니고요. 네, 그죠? 우리는 그 명령에 순종할 뿐입니다. 그 열매는 네, 순종하면 그분이 알아서 거두실 겁니다. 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는 것, 두 글자로 뭐라고요? 사명. 네, 네, 먼, 잠깐 생각 안 나시면 전도 먼저 생각하시고 사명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뭐가 됩니까? 사명자가 또 되는 겁니다. 네, 우리는 전부 예배자가 되고 아까 전에 또 사역자가 되고 지금 우리는 모두 사명자가 됩니다. 네, 집중력이 좋으시네요. 딱딱 잘 따라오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네 번째 명령이 뭡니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네, 세례를 베푸고, 네, 세례를 받는다는 것, 침례를 받는다는 것은 무슨 무엇입니까? 네, 뭐 어떤 사람이 받아요? 네, 예수님을 내 구주로 주인으로 고백하는 사람이 자기의, 자기 신앙 고백으로 네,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나 이제 그리스도인으로 살겠습니다라고 공표하는, 네, 공개적으로 공표하는 그런 의식이잖아요. 네, 즉 요거를 뭐라고 하냐면 교제, 내 안에 계신 주님과 이제 교제하기 시작합니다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 세례는 교제로 말할 수 있습니다. 이 교제라는 단어, 네, 헬라어로 코이노니아, 여러분 잘 아시죠? 코이노니아, 네, 함께 나누다, 뭐 참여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데요. 이 무엇을 나누느냐, 네, 무엇을 참여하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네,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누고 예수 그리스도를 공유하고 공유한 것을 나누는, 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모임도 교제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런 것을 교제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장 모임 시간 아니면 뭐 어떤 시간들이 있을까요? 여기 구역인가요? 구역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만난, 우리가 내가 경험한 말씀으로 말씀하신 그 하나님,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누는 것을 뭐라고 한다고요? 교제. 내가 일방적으로 전하는 것은 뭐 설교고요. 함께 나눈 것은 교제가 되겠습니다. 네. 그 교제 누가 하는 겁니까? 네, 성령님이 하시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이 많은 목사님들이 축도로 사용하시는 구절이거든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할 때 그 교통이 교제라는 단어입니다. 네, 성령님이 교제하심을 담당하고 계시기 때문에, 네. 그래서 주, 요 구절에 보시면 주인이신 예수님은 은혜를 주시고 성부 하나님은 사랑을 주시고, 네, 또 성령님은 교제하심으로 우리에게, 네, 나누어 주시고 참여하시고, 네, 그렇게 하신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교제를 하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 충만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예수님의 네 번째 명령, 네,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라는 것이 두 글자로 뭐라고요? 교제. 네, 요거는 살짝 어렵죠. 교제, 코이노니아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다섯 번째 명령, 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입니다. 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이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는 것을 이 뭐라고 할까요? 생각나시는 단어 없습니까? 교육, 네. 훈련 되겠습니다. 훈련. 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라면, 성도라면, 네, 어떤 것을 교육받아야 될까요? 어떤 훈련을 받아야 될까요? 구절 그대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떤 것을 훈련받아야 됩니까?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 여기서 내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시죠. 너희는 내 제자들이겠고, 네, 성도들이었고. 그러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한 모든 것을 지키도록 가르쳐라 라는 게 예수님의 명령인데요. 네, 다른 말로 그 예수님이 말한 모든 것, 다른 걸 다른 말로 얘기하면 예수님의 모든 것을 닮아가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그것이 뭐라고요? 훈련이 되겠습니다. 훈련.
아멘.
네. 이 훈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몇 명만 하는 겁니까?
두 명 이상.
네. 네, 네. 두 명 이상 교회. 네. 어떤 사람은 해도 되고 어떤 사람은 안 해도 되는 겁니까? 아니죠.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은 당연히 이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의 다섯 번째 명령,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는 것은 뭐다? 훈련이다. 네.
아멘.
예수님께서 이 다섯 가지 명령을 네, 왜 하라고 하셨을까요? 네.
필수.
아, 필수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네, 고린도전서, 네, 여기 나오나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 네. 됩니까? 네, 됩니다. 네, 삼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십시오.
아멘. 그렇습니다. 네, 예수님께서 이 다섯 가지 명령을 주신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네.
네, 맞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통해서 이 명령을, 다섯 가지 명령을 주심으로써 너희가 이, 지금 이 명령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성도들이 이 명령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기 위해서, 교회가 이 명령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네, 오늘 주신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다섯 가지 명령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대계명 몇 가지였죠? 두 가지. 뭐였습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을 사랑.
그, 네, 맞습니다. 지상명령 몇 가지였습니까?
세 가지.
예, 뭐였죠? 제자 삼아라, 침례를 세례를 줘라, 가르쳐 행하게 하라입니다. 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표현하는 뭐였죠?
예배.
예배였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이웃에게 가서 봉사하는 사역이었습니다.
사역.
네, 모든 민족을 제자 삼는 것 뭐였습니까? 전도와 선교를 얘기하는 사명이었습니다. 네, 세례를 주는 것, 네, 내 안에 계시는 분과 함께 뭐 하는 것? 교제하는 것. 네, 그분과 함께 소통하고 참여하는, 네, 그런 교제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분부한 모든 것을 지, 가르쳐서 지키게 하는 것, 네, 예수님을 닮아가는 훈련이었습니다. 네, 이 다섯 가지 명령 누가 누구에게 하신 거라고요?
아멘. 예수님 우리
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명령이죠. 네, 제자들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네, 사랑하는 사람, 믿는 사람이죠. 네, 예수로 인해서 거룩하게 된 사람이 성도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 제자들, 네, 역시 성도가 되겠죠. 그 성도가 두 명 이상 모이면 뭐가 된다?
교회.
네, 교회가 됩니다. 예수님의 다섯 가지 명령은 누가 지켜야 되는 겁니까?
내가
네, 성도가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누가 지켜야 됩니까? 교회가 지켜야 할 명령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은혜를, 성부 하나님의 사, 사랑을, 성령 하나님의 교제하심을 받은 자라면 반드시 이 다섯 가지의 명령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고요. 평생 이것을 지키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다섯 가지 명령을 다른 말로 뭐라 하면, 성도 입장에서 생각하면 성도의 다섯 가지 기둥이라고 부릅니다. 네. 어디 뭐 교육 시간이나 어떤 배우는 시간에 성도의 다섯 가지 기둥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교회의 입장에서 또 얘기를 하면 이것은 뭐라면 교회의 다섯 가지 기능이라고 우리가 표현하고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많은 성도들이 이 다섯 가지를 기준으로 해서 자신의 신앙을 점검합니다. 많은 교회들이 이 다섯 가지의 명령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인지 아닌지를 체크합니다. 네. 그래서 보통 주보에 보면 이런, 이런 다섯 가지를 기준으로 해서 네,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다라고 표현하는 교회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네, 오늘 요 말씀을 주셨는데 요 주신 말씀을 가지고 어, 묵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네, 눈을 감으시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네, 또 제 음성에 한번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성도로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표현하고 있습니까? 혹시 무엇인가를 얻으려고만 하는 것은 아닌지 자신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성도로서 어떤 사역을 통해서 이웃 사랑하는 명령에 순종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성도로서 네, 사명, 복음이 이 땅 끝까지 전해지기 위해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하며 이웃과 교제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어떤 훈련을 하면서 예수님의 성품을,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고 있습니까?
교회에게 묻습니다. 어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까? 어떤 사역을 통해서 이웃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까? 어떤 사명을 통해서 이 복음 전파를 하고 있습니까? 어떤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성도들과 함께 참여하며 나누는 그러한 일들을 하고 계십니까? 어떤 훈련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닮아가도록 하고 있습니까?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다섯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네, 깨닫게 해주시는 분은 부분이 있다면 그 말씀을 붙들고 또 주신 말씀을 나한테 비춰서 혹시 연약하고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께 또 회개도 하시고 또 하나님께 도움도 구하시고 결단의 시간을 가지는 그러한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다섯 가지 명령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게 그리고 성도에게 나 자신에게 명령하신 그 다섯 가지의 명령을 보면서 지금 내가 이 시점에 내가 얼만큼 바르고 건강한 신앙관과 바른 명령을 지키고 있는 그러한 순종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는지를 점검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또 그러한 것을 통해서 또 좀 더 건강하고 바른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가 표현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너무나 많은 것을 또 깨닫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시는 분을, 부분을 우리가 또 느낍니다. 하나님 이 시간 저에게 하신 그 말씀 제 삶에 온전히 적용해서 또 제가 지금 현재 부족한 부분은 무엇인지, 혹시 주님과의 관계가 부족한 건 아닌지, 주님과의 시간이 부족한 건 아닌지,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 더욱더 교육의 시간, 훈련의 시간이 부족한 것은 아닌지 아버지 되돌아봅니다. 하나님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주어진 이 시간 내가 어떻게 시간을 분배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제자 삼고 또, 또 침례를 주고 하나님 또 교육받는 훈련되는 그 시간을 정말 온전히 잘 실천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말씀을 통해 듣습니다. 이 말씀 우리 내 마음 속에 그리고 나의 현재의 모습 속에 그리고 우리 교회에 비춰서 부족, 부족한 부분을 깨닫게 하시고 또 연약한 부분을 또 보강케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